네, 안녕하세요. 저는 SCK 교육사업팀 김석찬 부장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Microsoft Teams를 활용해서 과제 및 성적 평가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아젠다는 이렇게 세 개고요. 지난번에 배웠던 라이브 이벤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5분 동안 복습해보는 시간을 갖기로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오늘 Teams를 통해서 어떻게 과제를 내주고 평가하는지에 대해서 약 10분 정도 소개를 드리고, 그리고 마지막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만한 것들 5분 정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말씀드렸듯이 지난번에 했을 때 라이브 이벤트에 대한 복습편입니다. 라이브 이벤트는 한 번에 10,000명까지 붙어서 같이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 학교에서 전체 전교생 대상으로 announcement, 그런 뭐 공지사항이나 발표가 나갈 때, 뭐 쉽게 말하면 우리 어렸을 때 교장 선생님 훈시 뭐 이런 것들 하거나, 뭐 총장님의 전달 말씀 뭐 이런 게 있거나, 혹은 이제 산업군에서 얘기해 보면 뭐 회장님 말씀 아니면 뭐 사장님 말씀, 혹은 영화나 방송이나 이런 곳에서 뭔가 새로운 홍보 이런 것들을 하고 싶은데 요즘에 오프라인 홍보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런 라이브 이벤트 기능으로 온라인으로 이렇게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쓰는 게 라이브 이벤트고요. 지난번에 설명드린 것처럼 일정에서 새 모임을 만들 때 우측에 보시면 그냥 모임 예약을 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라이브 이벤트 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브 이벤트 예약을 클릭하시고 제목을 적습니다. 제목을 적어서 제목 입력하고 어디서 할 건지, 그리고 시작, 일시, 그리고 언제 끝날지, 그리고 디테일, 뭐 세부 정보 쓰실 게 있으시면 쓰시고, 그 다음에 발표자를 초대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이 일정을 만드는 사람이 프로듀서의 롤로서 실제 이 행사를 진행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고요. 나머지 발표자 초대해서 발표자들이 발표를 하게 해주시면 되고, 혹은 내가 프로듀서 겸 발표자도 할 수 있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제 라이브 이벤트 관련해서 사용 권한이 먼저 뜨게 됩니다. 특정한 사람만 보게 할 수 있느냐, 두 번째는 내가 소속된 조직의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느냐, 마지막으로 이 공개는 모두에게 링크만 있는 사람들이, 링크만 있으면 접속하는데 권한을 제한하지 않는 그런 옵션이 있고요. 그리고 만들 때 또 이제 두 번째 녹음 관련해 가지고 만든 이만 발표자만 녹음 녹화를 할 수 있느냐, 혹은 참석자도 녹음 녹화를 할 수 있느냐, 그런 옵션들이 있습니다. 그런 옵션들을 선택하셔가지고 예약하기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제 라이브 이벤트 일정이 생성이 되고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불특정 다수 혹은 이 라이브 이벤트에 초대해야 되는 사람들에게 초대 invite를 하기 위해서 위에 보시면 참석자 링크 가져오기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클립보드에 복사가 됩니다. 이거를 뭐 카카오톡이든 이메일이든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으로 초대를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해당 시간 전에 아까 말씀드렸던 프로듀서 역할과 발표자 역할은 미리 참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일단 그 프로듀서 롤을 가지신 분이 발표자로 대신 발표자가 들어오게 되면 발표자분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일단 큐 시트, 큐 창에 뜨게 되고요. 라이브로 보냅니다. 라이브 보내기 버튼을 누르셔서 라이브로 보내고요. 라이브로 보낸다고 해서 바로 시작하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일단 게스트 화면, 참가자 화면에서는 아직 시작 버튼을 누르기 전이기 때문에 라이브 이벤트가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라는 화면으로 알 수 있고요. 이제 시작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제 지금 라이브 이벤트를 시작했습니까? 라는 이 멘트가 뜨고요. 여기 안내 보시면 음영 표시된 것처럼 참석자에게 10초나 20초 정도 지연이 되어 표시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석자들에게는 내가 지금 말하지만 저쪽에서 듣는 거는 약간 10초, 20초 정도 지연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참고하시고, 그리고 이제 시작하게 되면 오른쪽에 붉은색 화면으로 표시된 창만 이제 참석자들에게 송출이 되게 되고요. 그래서 참석자는 이 화면, 송출되는 화면만 보이게 됩니다. 근데 실시간 라이브로, 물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0초나 20초 정도 delay가 있긴 하지만 실시간 라이브로 영상을 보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래 보시면 플레이어, 기본적인 뭐 플레이어 버튼의 기능이 있는 것처럼 화면의 지점을 뭐 이렇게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앞으로 갈 수는 없죠. 진행되지 않은 것들을 넘어서서 앞으로 갈 수는 없지만 뒤로 가서 처음부터 보고 싶어, 아까 뭐라 그랬지? 다시 듣고 싶어 라고 하면 뒤로 넘어가서 다시 들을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또한 이제 뭐 그 외에 다른 인터넷 창을 보여주고 싶어, 뭐 파워포인트 슬라이드를 보여주고 싶어 하면 그 화면을 프로듀서가 마찬가지로 이 큐 창으로 옮겨서 라이브로 보내기 버튼을 바로 누르게 되면 바로 그 화면이 이제 발표자 얼굴에서 이제 해당 공유하는 화면으로 바로 공유가 되고요. 그래서 참가자들은 아까 공유했던 이런 창을 바로 보게 됩니다. 그리고 멈추게 되면 라이브 이벤트가 중지가 되는, 이렇게 해서 종료되는 시나리오로 라이브 이벤트는 마치게 됩니다.
오늘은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고 이제 교수님이나 선생님들께서 아마 학생들에게 뭐 리포트 같은 아니면 숙제를 내주는 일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Teams를 통해서 어떻게 과제를 내주고 어떻게 성적을 평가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팀에 들어오시게 되면 우측에 탭을 보시면 과제랑 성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과제와 성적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일단 과제 탭을 누르시게 되면 어떤 과제인지 제목을 쓰게 되고요. 어떤 지침에 대해서 가이드라인이 이렇게 선생님께서, 교수님께서 쓰시고 싶은 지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점수를 내가 표시해서 뭐 100점, 200점, 500점 이런 식으로 점수를 만점 기준으로 교수님께서 점수를 입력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할당 대상은 누구냐, 어느 팀에 있는 누구냐 선택하시고 이 제출해야 되는 기한은 언제까지인지 날짜와 시간을 여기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지침에서 리소스 추가 먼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리소스 추가는 뭐냐면 이 지침을 내릴 때 참고할 수 있을 만한 뭐 템플릿 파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혹은 뭐 다른 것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이 수업을 만들 때 글로벌에 요즘에 라이브 온라인 교육용 솔루션 앱들이 핫하잖아요. 관심들이 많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5개 이상 조사해라 라고 해서 그거 관련해서 템플릿을 넣어서 추가를 했고요. 이 리소스를 누르게 되면 이제 이게 OneDrive에 있는 파일인지 수업용 전자 필기장인지 혹은 내 device, 내 PC에 있는 것인지 선택해서 해당 파일을 선택해서 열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 화면이 업로드됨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 내가 선택한 파일이 올라오게 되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안내창이 친절하게 뜹니다. Teams에서. 기본적으로 학생은 이 파일을 편집할 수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학생들은 이것만 보기를 원해. 읽어서 니네가 나의 지침을 이해해서 진행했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면 그냥 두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학생들이 이 파일을 가지고 뭔가 작업하기를 원해 라고 하시면 점점점 기타 버튼을 누르시고 이제 학생이 자신의 복사본을 편집할 수 있다. 학생이 자신의 복사본 편집 버튼을 누르게 되면 학생들도 이 엑셀 시트에서 복사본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입력해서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rubric입니다. 이 rubric은 여기 보시면 점수, 포인트 없음, 지금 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고 점수를 입력하고 rubric 추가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rubric은 사실 단어 뜻은 뭐 윤활유, 뭐 약간 이런 뜻이지만 실제로 여기서는 평가 지표라고 이해하시는 게 그냥 쉽게 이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평가 지표에 어떻게 배점이 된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평가 지표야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제 혹시 이 rubric을 넣으실 거면 이제 새 rubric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새 rubric을 클릭하시고 다시 한번 이 과제에 대해서 제목을 입력하시고 그리고 설명, 국내 솔루션 중 5개 이상을 조사해라 라고 하면서 내가 기준을 적는 거죠. 뭐 범용성에 대해서 뭐 UI가 좋은지 뭐 보안성이 있는지. 일단 저는 참고로 3개만 적었는데 이 버튼 가중치를 균등하게 재분배하면 100점 만점 기준으로 점수가 균등하게 재분배가 되고요. 그렇지 않고 나는 여기에 50%, 50%, 여기는 30%, 여기는 20%야 라고 하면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어쨌든 뭐 원하는 선생님께서 입력을 하는 만큼 뭐 그런 것들이 반영이 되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rubric을 다 입력하신 다음에 첨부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rubric도 입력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할당 버튼 누르시게 되면, 할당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이 팀에 있는 게시물에서 이제 assignment에서 과제가 나왔구나 라는 안내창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과제가 안내창이 뜨게 되고, 이제 저는 일단 오늘도 마찬가지로 교사용, 교사 위주의 그런 수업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수업을 다 이 과제를 마쳤다라는 것을 가정하고 어떻게 채점하지? 라고 해서 두 번째 이제 채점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채점하는 거는 뭐 쉽죠. 바로 여기 과제 탭 옆에 성적 탭이라고 있습니다. 성적을 주는 방법입니다. 성적을 주는 방법도 두 가지로 있는데요. 일단 네, 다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두 학생이 먼저 제출했습니다. 일단 뭐 약간 존도식으로 last name, first name으로 일단 이름은 돼 있지만 다 학생 1번 학생, 2번 학생 제출했다라고 돼 있어서 제출됨 이렇게 뜨게 되면 그 옆에 기타 버튼 점점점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열린 학생 작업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면 그 학생이 아까 선생님이 올려놨던 리소스 템플릿에서 여러 가지 앱을 조사한 것들을 이렇게 쭉 써놨습니다. 그럼 선생님께서 이 내용을 보고 조사를 코멘트를 피드백을 남길 수 있는, 이번에 조사를 꼼꼼하게 잘했군요. 점수는 뭐 100점 중에 100점입니다. 그래서 반환 버튼을 눌러서 점수를 주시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학생을 채점할 때는 여기 SCK 코프 01번 요걸 잘 봐주세요. 다음으로 넘기면 학생들이 계속 있다고 가정했을 때 이제 두 번째는 03 학생입니다. 그러면 03 학생의 제출된 과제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평가하는 방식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 방식은 아까 저희가 rubric, 그러니까 평가 지표를 다 입력해 놨잖아요. 그래서 학생들의 rubric을 누르게 되면 어디서 누르냐?
여기 보시면 rubric이라고 두 번째 2라고 숫자 있는 옆에 여기 화살표 버튼 있잖아요. 요걸 누르게 되면 이제 rubric으로 평가할 수 있는 이런 시트가 나오게 되고요. 여기서 범용성이 좋았는지, 뭐 UX, UI는 괜찮았는지, 뭐 각 앱별로 해서 보안성은 어땠는지, 내가 각 조건에 맞춰서 얘는 만족했어, 아주 좋았어, 아니면 보통이야. 클릭한 다음에 완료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냥 그 내가 평가한 지표에 맞춰서 자동적으로 점수가, 여기 보시면 점수가 할당이 됩니다. 그래서 반환 버튼 누르게 되면 rubric에 맞춰서 평가가 되고요. 그래서 이제 전체 학생들의 점수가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이거를 나는 엑셀로 보내고 싶어 라고 하게 되면 엑셀로 내보내기 버튼 누르면 엑셀로 이제 여러분들의 이름과 이메일 주소 그리고 점수는 몇 점인지 그리고 나의 피드백까지도 다시 한번 엑셀로 볼 수 있는, 그래서 성적평가를 성적을 뭐 입력하실 때 조금 참고하실 수 있는 이런 엑셀 형식으로 다운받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뭐 아무래도 Teams가 마이크로소프트 기반의 5365 중에 하나의 앱이기 때문에 그런 이제 오피스 파일하고 연동이 잘 되는 것은 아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난번하고 마찬가지로 아마 강의하시는 선생님 입장에서는 궁금하실 것들이 크게 바뀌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처음 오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1번 질문과 2번 질문이 연동이 됩니다. 출석 관리가 잘 되는지, 수업에 집중하는 방안이 있나요? 사실은 이게 같이 연동이 되는데요. 중간중간에 저는 선생님들이, 교수님들께서 퀴즈를 내셔서 뭐 예를 들면 오늘 수업에는 내가 5번 퀴즈를 낼 거야. 근데 그 중에 3번 이상 퀴즈에 바로바로 참석하지 않게 되면 오늘 수업은 결시 처리한다. 이런 식으로 어쨌든 교수님만의 가이드라인을 정해놓고 퀴즈를 내서 중간중간에 학생들이 딴짓을 못하게 집중할 수 있도록 하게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마이크로소프트 5365를 쓰시고 있기 때문에 여기 앱 중에 하나가 Forms라는 앱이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Forms라는 게 있는데 쉽게 그런 퀴즈 같은 걸 내서 학생들한테 바로 URL이나 혹은 바코드죠. 뭐 바코드가 아니라 요즘 QR코드를 통해서 이렇게 공유할 수가 있어요. 뭐 교수님께서, 선생님께서 이 파워포인트 화면에 QR코드를 그냥 이미지로 보여주시면 되니까 시작 전에 QR코드 스캐너 같은 거 앱으로 다운받아놔. 그래서 바로바로 참여할 수 있게 그런 가이드를 주시면 학생들이 수업을 하면서 좀 집중하지 않거나 어쨌든 집중하게 하거나 이런 것들을 해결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쨌든 학생들이 이런 바로바로 그 QR코드를 내서 수업에 참여하느냐의 여부를 따져서 출석 관리가 되는지도 체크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Teams 앞에 뭐 1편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참석자의 이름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뭐 그걸로만 나는 해도 괜찮아 라고 하시면 참석자명 화면 캡처해가지고 보셔도 되지만 아무래도 집중까지 이제 수업에 대한 질까지 생각하시게 되면 중간중간에 퀴즈 같은 걸 넣어서 퀴즈에 참석하는 여부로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술적인 문제가 발생한다. 어떻게 하냐? 뭐 이렇게 가끔가다 뭐 질문 주시면 혹시 저도 뭐 어렸을 때 집에 데스크탑을 썼는데 웹캠도 없었고요. 특별하게 스피커도 별도로 꽂아서 연결을 했어야 됐었고 뭐 마이크 없었습니다. 뭐 요즘에는 뭐 휴대폰 사게 주면 번들 이어폰 꽂아가지고 그런 거 꽂으면 다 듣거나 말하는 건 문제가 없는데 그래도 문제가 있다. 그러면 요즘에는 어쨌든 기본적으로 뭐 휴대폰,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태블릿 뭐 이런 것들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로 이제 참석하면 일단은 해결할 수 있고요. 촬영 영상을 녹음하면 영상은 누구나 볼 수 있느냐? 기본적으로는 우리 조직에서만 볼 수 있는 스트림이라는 곳에서 우리 조직에 있는 뭐 사람만 볼 수 있지만 필요하다면 내가 다운로드 받아서 학교에 있는 LMS나 아니면 뭐 교수님께서 운영하시는 유튜브나 뭐 이런 것에 별도로 또 재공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LMS 기능은 현재는 지원이 되지 않는데요. 필요하시면 저희 SCK에서 이제 LMS 관련해서 같이 묶어가지고 협업할 수 있는 Teams와 LMS 연계된 그런 것들을 저희가 도와드릴 수가 있고요. 솔루션을 구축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참석한 인원은 몇 명입니까? 아까 라이브 이벤트 같이 복습했던 것들은 최대 10,000명까지 참석하고요. 기본적으로 온라인 수업 같은 경우는 최대 250명까지만 250명 이상이 거의 근접하거나 뭐 200명 이렇게 되면 조금 네트워크적으로 느려지거나 멈춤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뭐 최대 그 정도까지는 하지만 보통 뭐 30, 40명 수업이시잖아요. 그 정도 수업하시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녹화는 최장 몇 시간까지 가능한가요? 라고 해서 녹화를 버튼을 누르고 내가 깜빡했다 라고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4시간에 멈추고요. 실제로 녹화가 진행이 되면 8시간까지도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물론 학생도 발표할 수 있나요? 네, 당연히 발표할 수 있습니다. 뭐 교수님께서 이제 제어권을 학생에게 주시게 되면 그 학생이 발표할 수 있고요. 그리고 과제 채점 가능한가요? 아까 보셨죠? 과제 채점 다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Teams를 통한 온라인 수업에 대한 것들은 저는 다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부가적으로 저희 SCK에서 판매하고 있는 상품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마이크로소프트 러닝 프로그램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제 최근에 4차 혁명 시대의 필수 능력을 학생들은 이런 걸 배워야 된다라고 하면서 카테고리를 데이터 사이언스, 인공지능, 빅데이터, 뭐 기초 개발자 과정, 추가로 뭐 보안 뭐 이런 것도 있는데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초부터 심화까지 공부할 수 있도록 심지어 고등학생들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부터 심화까지 배울 수 있는 온라인으로 학습할 수 있는 그런 MLP라는 마이크로소프트 러닝 프로그램이라는 솔루션을 판매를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온코더라는 코딩 평가 솔루션입니다. 코딩을 자동으로 평가해주는 솔루션이고요. 쉽게 문제 출제가 가능하고 문제에 대한 피드백도 바로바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객관식과 주관식 문제도 낼 수 있어서 뭐 나는 Forms가 조금 불편해 뭐 이러신 분들은 쉽게 온코더 솔루션을 통해서 객관식, 주관식 문제를 내고 마찬가지로 결과 확인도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MTA라고 해서 Microsoft Technology Associate라는 자격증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제 뭐 서버나 인프라나 이런 것들에 대한 물론 평가하는 항목들이지만 저희가 집중해서 판매하고 있는 것들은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 쪽입니다. 그래서 파이썬, 자바스크립트, 그리고 HTML, CSS에 대한 저희는 온라인 강좌도 준비했고요. 그리고 모의고사 워크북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온라인 강좌 듣고 모의고사나 워크북 통해서 학습해서 익힌 다음에 마지막으로 실제로 마이크로소프트의 자격증을 취득하는 그런 과정으로 연계한 total solution, 교육용 솔루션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비교과 교육 이런 것들도 vendor 기반의 비교과 교육 자격 취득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뭐 일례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인공지능, 마이크로소프트 기술 기반의 인공지능 부트캠프 혹은 뭐 가장 많이 쓰는 파워포인트나 뭐 꼭 엑셀 이런 과정들도 있고요. 요즘에 어도비 미디어를 활용해서 유튜브 크리에이터 양성 과정, 그리고 구글은 이제 모든 사실 솔루션을 거의 무료로 뿌리고 있는데요. 이제 구글 애널리틱스라는 tool을 이용해서 이제 구글 애널리틱스를 활용하고 또 구글 애널리틱스 공인 자격증이 있습니다. GAIQ라고 그런 것들을 해주는 취득 과정, 그리고 오토데스크 활용해서 퓨전 360을 활용해서 이제 3D 모델링이나 아니면 BIM 전문가 양성 과정 이런 것들 진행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파이썬 관련해서 데이터 수집하고 어떤 시각화하는 그런 과정들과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MTA 자격증까지 취득할 수 있는 그런 과정들, 그리고 요즘에 또 창업도 관심이 많으신데요. NHI 고도몰이라는 플랫폼을 이용해서 창업도 하고 실제로 매출까지 내볼 수 있는 그런 과정들도 이제 비교과 과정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최근 현장에서 지금과 같은 웨비나 방식의 라이브 온라인으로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은 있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셔서 저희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이제 준비를 했고요. 혹시 관련해서도 문의를 주시면, 저에게 의뢰해 주시면 저희가 성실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프로모션인데요. 혹시 아까 설명드렸던 것 중에 온코더나 마이크로소프트 러닝 프로그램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한번 들어보고 싶어 라고 하시게 되면 보이시는 infoedu@skcorp.co.kr로 이메일 주시면 저희가 3개월 체험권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